그 척추유합술을 퓨전이라고 부르잖아요.
네.
왜 그렇게 부르나요?
척추 수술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감압, 눌리는 부분을 없애주는 거고요. 그래서 뭔가 다리가 저리거나 팔이 저린 부분은 디스크나 이 뼈가 인대가 두꺼워져서 눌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없애주는 겁니다. 그래서 감압 수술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유합 수술입니다. 신경이 눌려서 아픈 부분도 있지만 이 척추가 약해져서, 그러니까 불안정성이라고 그래서 척추가 움직이는, 과도하게 너무 많이 움직여서 흔들거리는, 우리 문도 오래 쓰면 헐렁거리고 그렇게 헐렁거리는 척추를 이제 인체에 넣는 나사못을 이용해서 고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고정을 하면 움직임이 없어지니까 통증이 사라지고요. 하지만 핀만 넣어놓으면 알게 모르게 우리가 10년, 20년 움직이다 보면 나사가 헐거워지죠. 벽에다 못을 박았는데 못을 계속 흔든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러면은 결국 이 못은 벽에서 헐렁거리고 뭐 시계나 다른 것들을 걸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이 나사와 나사못 사이에 우리가 뼈를 붙게 하는 케이지나 인공뼈나 자기 뼈를 사용해서 유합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한 2년 정도 걸리면 그게 붙게 됩니다. 마치 우리 건물에 콘크리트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나사는 철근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철근 위에다가 이제 우리가 콘크리트를 부어서 콘크리트가 굳으면 실제로 뭐 철근은 역할을 하지 않죠. 근데 이 콘크리트가 굳기 전까지는 그 안전성을 확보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척추가 유합이 되면 그 부분은 움직임이 사라지고 그걸로 해서 이제 통증이 좋아지게 되는, 그래서 우리가 유합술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그래서 척추는 크게 감압술과 유합술로 나눌 수 있다.
그 두 개를 합쳐서 우리가 퓨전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러면?
그렇죠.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제일 흔하게 하는 것들은 척추가 흔들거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전방전위증이라고 해서 이 척추가 숙일 때, 그럴 때 척추가 앞으로 빠지는 그런 환자들이나 또 광범위하게 협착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조금 일부분 있는 부분들은 거기를 이렇게 넓혀주거나 감압만 하면 충분하지만 너무 협착증이 심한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그 부분을 다 도려내면 뼈가 유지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보조장치로 퓨전, 유합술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이 유합술은 과거에는 저희 이제 연세가 많으신 교수님들은 유합술을 하기 위해서 한 10cm 정도 절개를 했어요. 근데 이제 필요한 부분은 솔직히 말하면 한 3cm 정도가 필요한데 그거를 쭉 째서 수술을 하는 거니까 기존에 건강했던 뭐 척추나 근육이나 인대 손상이 많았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최소 침습 유합술을 최소 침습 퓨전이라고 해서 아주 일부분만 절개를 해서 뭐 보통 한 3cm, 2cm 정도 절개를 해서 그 부분, 문제가 있는 부분만 유합술을 하고, 나사도 옛날에는 피부를 다 벌리고 근육을 다 벗겨서 거기다가 나사를 박았다고 하면 지금은 이제 피부를 통해서 엑스레이를 이용해서 피부를 통해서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시경은 조금 더 발전된 방법인데 고 3cm 절개하는 것도 조금 더 최소화하게 해서 우리가 내시경을 사용해서 인공뼈를 넣는다든지 그쪽을 통해서 나사못을 삽입한다든지. 그래서 궁극에는 이러한 fusion surgery 유합술은 목적은 같습니다. 근데 얼마나 덜 침습적으로, 덜 째고 덜 정상적인 구조물을 보존해서 하는 게 이제 그런 최소 침습이나 내시경 유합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